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스타입니다. 제가 오늘 가볼 곳은요, 강동구 명일동에 있는 재개발 추진지역입니다. 강동구에서 앞으로 시세를 리딩하는 차기 지역은 어딜까요? 바로 명일동입니다. 이쪽 지역이 재건축을 추진하기 때문인데요. 도로에서 이 서쪽에 스카이라인이 달라집니다. 현대아파트가요, 신속통합기획에 선정이 돼서 확정이 됐는데요, 49층으로 건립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그 앞에 보면요, 한양아파트가 있습니다. 이 한양아파트도 49층 아파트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명일 4인방이라고 불리는 한현우 신중의 우성아파트, 신동아아파트, 그리고 삼익그린아파트, 고덕주공 9단지도요, 40층 이상으로 건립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거기 안에 껴있는 것이 바로 오늘 소개시켜드릴 명일동 재개발 추진단지입니다. 바로 여기인데요. 야, 이곳이요, 입지적으로 기가 막힌 게요, 수요를 끌어당기는 요소들은 다 갖고 있습니다. 이 단독주택가는요, 길 하나 건너면은 바로 한영중학교, 한영고등학교, 한영외국어고등학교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더 대박인 게요, 강동구는 사실 강남으로의 접근성이 좀 떨어졌지 않습니까? 근데 이것이요, 한 3, 4년 후면은 단번에 해소가 됩니다. 9호선이 개통될 예정인데요. 나는 지하철을 내리면 우리 집에 바로 간다가 가능합니다. 통로가 연결될 수 있다는 얘기인데요. 그만큼 초초초 역세권이 됩니다. 그리고 더 대박인 게요, 우리 아이들 초등학교 보낼 때 큰 길 건너지 않는 아파트로 가려고 노력하잖아요. 바로 초등학교도 붙어 있습니다. 고덕역에는요, 명품 학원가가 있습니다. 바로 명일동 학원가인데요. 명일동 학원가에 학원이 무려 120개가 있습니다. 도보로 이용이 가능하다라는 게 장점입니다. 일자리가 있습니다. 여기 비즈밸리 안에는요, 15,000명이 상주할 예정이고요. 디어반은요, 워라밸 파크라고도 불리는데요. 이케아 가서 가구 사고, 이마트 가서 장보고, CGV 가서 영화 보고, 여기에서 밥 먹고, 스타벅스에서 차 마시고, 나와서 바로 앞에 있는 JYP 신사옥 가서 연예인도 보고, 비즈밸리가요, 지하철역으로 두 정거장입니다. 직주 근접을 원하는 배후 지역의 역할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세종포천 고속도로가 있고요, 양양고속도로가 있고요, 서울 1순환고속도로가 있고요, 올림픽대로 탈 수 있고요. 이런 도로들을 이용해서 외곽을 가기도 탁월합니다. 이 명일동 재개발 추진 지역이요, 지하철 개통이 된다면 재개발을 해야 된다는 압력이 강해질 것 같습니다. 이곳을요, 저와 임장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